네, 갓솔저 생각의 윤용국입니다. 이 시간에는 세상 뉴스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께 연결되어지는 그런 것을 한번 생각을 이렇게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즘 이 세상에 지금 많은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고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늘 이렇게 기억해야 될 것은 이 세상은 뭐죠? 이 하나님 나라의 어떤 그림자라는 것을 기억을 하죠. 기억을 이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고 에덴 동산이라는 어떤 천국의 모델도 만들어 놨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악한 마귀의 어떤 미혹과 유혹으로 이렇게 인간이 넘어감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일그러졌는데 이 세상에 일그러진 일들이 많이 일어나죠. 그런 큰 그림 가운데 이 세상을 이해하고 이 세상 그런 어떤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시켜 보는 것이 되게 중요 이렇게 합니다. 요즘 이렇게 중국 우한시에서 발생한 이 폐렴, 사실 이제 뉴스를 보니까 작년 12월 1일 날에 이미 첫 환자가 발생을 이렇게 했는데, 뭐죠? 그것이 자대로 이렇게 예방이 안 된 것 같아요. 조치가 이렇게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12월 달이 지나고 지금 1월 달, 그래서 지금 뭐 뉴스 보니까 벌써 감염자가 뭐 3천만 명에 3,000명에 이른다 했는데, 뭐 어떤 보도를 보니까 이미 뭐 10만 명까지 감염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보고서가 지금 보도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있고, 중요한 건 이미 이게 지금 얼마 전이죠? 지난주죠. 1월 23일 날 중국 우한시가 통제가 됐기 때문에, 통제되기 시작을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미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내 뉴스로 봐서 우한시에 벌써 이게 춘제, 우리나라의 설과 같은 이 춘제 때문에 뭐죠? 이 500만 명이라는 어떤 사람들이 이미 빠져나갔다. 우한시가 1100만 명 정도 되는 어떤 시인데 500만 명이라는 사람이 춘제, 이제 설을 세기 위해서 떠난 거겠죠. 그리고 뭐 우리나라도 뉴스 보니까 작년 12월 1일부터 1월 중순까지인가 한국에 들어온, 그 우한시에서 한국으로 들어온 사람이 벌써 10,000명이 넘는다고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걱정이 되죠. 이미 전 세계에서 지금 환자들, 확진 환자들이 또 많이 나오고 있는 어떤 상황 이렇게 이고, 참 이렇게 빨리 이렇게 잡혀야 되는데, 왜냐하면 이미 뭐 80명 이상이 이렇게 죽었고 중환자도 벌써 뭐 300명이라는 이야기도 이렇게 있고, 그래서 빨리 이게 지금 해결이 돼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안타까운 이런 일들, 그래서 이게 빨리 선 조치가 빨리 됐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않고 지금 이게 많이 커졌다 생각이 이렇게 들고, 조심해야죠. 조심해야죠. 손 씻기, 요즘 뭐 문자가 오더라고요. 손 씻기 하고 마스크 쓰고 조심해야 됩니다. 어쨌든 예방을 스스로 해야 되고요. 지금은 어떻게 또 확산되고 있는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 전에 제가 이야기했던 호주 산불, 나라 전체가 산불이 지금 나 있는 상태, 이렇게 이고, 또 최근에 이제 뉴스, 엊그제 뉴스 제가 또 유심 있게 보는 거는 또 이스라엘과 중동의 어떤 뉴스를 제가 유심히 보는데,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중동의 어떤 평화안을 오늘인 것 같아요. 한국 시간인지 미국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네타냐후 총리하고 뭐죠? 베니간츠를, 청백당 베니간츠를 초청을 해가지고 중동 평화안을, 전에 이제 경제안에 대해서 발표를 했잖아요. 사위가 중동에 가서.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으로 불러서 평화안을 발표를 한다. 그래서 오늘 화요일이라고 제가 이렇게 들었는데, 알고 있는데 오늘 하는지 모르겠어요. 또 이런 뉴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중동의 화약고 거기에 어떤 중동 평화안이 지금 진행이 되고 발표가 된다라는 이런 많은 뉴스들, 여러분 많은 뉴스들이 이렇게 있는데, 결국 여러분도 이런 뉴스들을 보면서 이런 안타까운 뉴스들을 보고 있고, 또 이런 어떤 중동 평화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요한계시록의 예언과 관련된 어떤 거라고 자꾸 풀이를 설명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어차피 세상은요, 우리 뜻대로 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이미 예정하신, 예언하신 그 예언한 대로 되어지고 이렇게 있고 그렇게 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끝을 보고 예언을, 실제 사건들을 보고 예언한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떤 많은 사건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까? 이 사건을 통해서 안타깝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 이 세상은 우리가 살아야 되는 세상인데 왜 살 수 없도록 이렇게 자꾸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생명이 중요한데 이런 생명들이 이런 질병에 의해서 또 정부의 어떤 즉각적인 대처가 늦어짐으로 말미암아 또 여러 가지 또 환경 때문에 왜 많은 사람들이 살아야 될 사람이 이렇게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사건들, 세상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결국에는 뭐죠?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항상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을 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이 악한 마귀에 의해서 타락이 됐죠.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이 세상에 죄악이 들어오면서, 죄가 악이 들어오면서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렇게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이 망가져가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런 많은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또 죽어갑니다. 그럼 죽음 이후의 삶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죠. 하나님은 끊임없이 이 세상에 사람이 생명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생명이 사람이 살아서 이 땅에 살고 또 죽어서 가야 되는 것도 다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로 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것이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어떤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누구를 깨달아야 되냐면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아야 됩니다. 사실은 폐렴이나 이런 산불 같은 거 두려운 일이죠. 많은 사람들이 죽고 동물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어떤 죽고. 여러분, 여호수아 이런 또 좋은 사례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9장에 보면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 이제 정복, 가나안 땅 정복을 시작을 합니다. 여호수아 군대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리고성도 무너뜨리고 또 아이성도 이렇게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이제 막 전진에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기브온 주민이 갑자기 찾아오는 거예요. 정복한 게 아니죠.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찾아와서 갑자기 조약을 맺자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가나안 민족하고는 절대 조약을 맺으면 안 된다 말씀하셨는데 오늘 갑자기 찾아온 거예요. 찾아와서 자기가 뭐 가지고 있는 오랫동안 걸어왔다는 그런 표시로 음식들이 썩어 있고 이런 모습들, 또 초췌한 어떤 모습들, 왜 먼 나라에서 왔다는, 먼 나라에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당신의 종이 되기 위해서. 그래서 종 되기 위해서 우리가 화친 조약을 이렇게 맺고 싶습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민족들이, 기브온 민족들이 이렇게 화친 조약을 맺기 위해서 우리를 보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설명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9장에 보면은 무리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고 여호수아가 그냥 화친 조약을 이렇게 맺습니다. 맹세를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알고 봤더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뭐예요? 가까이 바로 이제 여리고 이제 조금만 가면 기브온 민족이 가까이 있는 거예요. 3일 만에 이제 여기서 이제 3일 만에 도착. 근데 너희들은 여호수아가 그러는 거야. 너희들 왜 이렇게 가까이 있었는데 멀리서 왔다고 너희들 우리한테 거짓말했냐? 여호수아가 묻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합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말을 하는데, 24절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말하는 거예요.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9장 24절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다 라고 고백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기브온 주민이 들으니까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민족을 다 멸하라고 하셨다라는 이야기를 이렇게 들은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기브온 사람들도 뭐죠? 여기서 10장에 가면 아주 기브온이 아주 큰 성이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기브온 성의 어떤 사람들이요, 오, 우리도 망하겠구나라는 생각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꾀를 낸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죠? 여호수아 군대 이스라엘 민족에 가가지고 화친조약을 꾀를 내서 이렇게 맞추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 이렇게 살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유가 뭡니까? 뭐죠? 결국 살게 되죠. 다른 민족들은 다 망하고 망하고 망하는데 기브온 민족은 어떤 살게 되죠. 왜 그래요? 하나님이 명할 거라는 그런 소식을 분명히 듣고 우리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요. 뭐야? 죽기 싫어서. 멸망당하기 싫어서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살기 위해서 꾀를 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지혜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살죠. 그래서 그들이 종이 되고 섬기는 자가 되지만은 그 목숨을 부지 이렇게 하죠. 그래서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는데 왜 이 기브온 민족의 지혜냐? 살기 위해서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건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살려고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살려고? 살려고? 목숨? 목숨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의 목숨이 이 세상에서의 목숨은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죽고 있고 병에 걸려 있습니다. 이 목숨은 도대체 누구로부터 왔고 또 이 목숨이 끊어지면 또 누구한테로 이렇게 가는 건가? 또 하나님은 이 세상의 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 사람들에게 경고하는 것은 아닌가? 누가 있다고? 이게 질병이 일어나는 것, 사건이 일어나는 것, 예언대로 되어지는 것은 이미 미리 알려주신 것을 경고하지만 결국 그런 거를 통해서 세상에 일어난 일을 통해서 누구를 알라고? 누가 존재한다는 걸 알라고? 네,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라고. 이 세상에 악한 마귀가 이 땅에 죄악을 가져옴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은 결국 제 악한 마귀의 눈에 가려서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이것을 우리가 세상의 어떤 많은 일들을 이렇게 통해서 하나님을 알자고요. 하나님까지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인간만 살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인간들 자체를 이 땅에 존재케 하신 분이 이렇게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목숨도 다 뭐죠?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또 우리가 죽으면 또 하나님께로 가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지만이 하나님께로 가죠. 하나님과 계시는 곳이 천국이고. 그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죠. 그럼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악한 마귀가 가야 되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어쩌면 이 세상에 우리가 지금부터 태어나서 지금부터 살아오는 시간 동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을 통해서 이 세상의 어떤 뉴스들을 통해서 껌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존재를 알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다고 보고, 우리 모든 사람이 그런 기회를 수십 번, 수백 번, 어떻게 보면 수천 번 주셨을 수도 있다는 거죠. 무엇을 깨닫도록? 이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도록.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세상 가운데 많이 일어나고, 또 뭔가 예언대로 이 세상에 하나 옛 성경에 예언되는 일들이 예언대로 지금 되어져가는 이 세상의 어떤 흐름 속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깨달아야 될 것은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우리의 목숨을 잃지 않기 위해서 기브온 주민처럼 지혜롭게 뭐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어떤 상황들 속에서 뉴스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생각해보고 하나님께로 꼭 연결시키도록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